오늘은 지난 한 달 동안 슈팅 트레이더 종목 자동 추천 프로그램이죠. 이것에 대한 그 결과를 좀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자동 매매 프로그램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영상을 안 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지난 한 달 동안 이제 무료 체험을 시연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제 계속 사용할 수 있도록 해드렸는데, 이제 여러분과 같이 매매한 내용이죠. 그래서 그 부분을 보고 결과를 보고, 그리고 웹 버전도 이제 출시가 됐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공지도 같이 드려보겠습니다. 슈팅 트레이더는 종목을 자동으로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나온 주식을 이제 사고, 그리고 제시된 기준 안에서 매매를 했을 때의 결과를 말씀드려 볼게요. 결과적으로는 괜찮았어요. 둘 다 양호했습니다. 둘 다라는 건 이제 크게 데이 트레이딩 버전, 당일날 사고 파는 거죠. 오전에 샀다가 그날 무조건 청산을 하는 이 데이 트레이딩이 있고, 종가 매수 전략이 또 있죠. 종가 매수는 시장이 끝날 때쯤에 사서 다음날 오전에 매도하는 거. 그리고 단기 스윙 전략도 있어요. 근데 단기 스윙 전략은 여기서 제외를 했는데 좀 보완하고 업데이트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력은 데이 트레이딩 강세주 매매와 그리고 종가 매수입니다. 눌림목 매매도 있는데 그것도 일단은 패스를 할게요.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자, 보시면 노란색이 익절이고요. 그리고 빨간색은 손절입니다. 그리고 파란색은 이제 손절도 아니고 뭐 익절도 아니고 뭐 약수익이나 뭐 약손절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데이 트레이딩은 3% 수익, 그리고 손절은 마이너스 3%에서 스스로 손절하는 거고요. 종가 매수 같은 경우는 5% 수익을 기본 전제로 합니다. 5%면 무조건 성공한 걸로 치고 그 이상 수익은 뭐 투자자 본인에게 맡기는 거고, 손절은 10시에 매도를 하는 걸로 손실이 얼마가 됐든 간에, 예를 들어서 뭐 마이너스 10%예요. 그러면 10시가 되면 그냥 마이너스 10%의 손절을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죠. 그 원칙을 가지고 이제 봅니다. 그 원칙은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색깔만 좀 보시면 전체적으로 괜찮았어요. 다만 이제 데이 트레이딩은 처음에 여러분과 처음 시작하고 나서 손절이 11월 23일 날 제주 반도체 요거 하나 빼고는 거의 손절이 없었는데, 이제 장 후반으로 12월 중순 이후부터는 조금 좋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수익이 더 많은 부분이죠. 종가 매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괜찮았어요. 보시다시피 손절이 작은 반면에 슈팅이 나오는 주식이 굉장히 꽤 많았거든요. 그래서 수익이 더 많았다. 결과적으로는 데이 트레이딩은 익절이 29개, 그리고 손절이 14개, 보합은 15개. 보합은 이제 없는 걸로 한번 쳐볼게요.
그 종가 매수는 25개가 수익이고 손절이 12개, 뭐 2개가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겠죠. 데이 트레이딩 종가. 제가 지난 거의 1년 동안 쉬면서 이 프로그램을 좀 연구하고 개발을 계속 해왔단 말이에요. 거기에 대한 결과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데이 트레이딩은 아마 이 컨디션을 계속 유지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만약에 테마주가 꽤 괜찮은 게 있으면 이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봤을 때 꽤 괜찮은 테마주가 최근 들어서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두산 로보틱스도 좀 수익을 잘 줬던 종목이고 제주반도체도 힘이 좋았죠. 최근 들어서. 에코프로 머티 뭐 이렇게 종목이 좀 받쳐주면은 수익이 무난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손실날 종목을 좀 보면요. 방금 이야기했던 종목보다는 좀 약한 종목이에요. 여러분 아시겠 대상홀딩스 좀 변동성이 좀 심하긴 하죠. 요런 거. 그리고 HLB 요것도 슈팅은 잘 안 나오는 주식이죠. HPSP도 슈팅이 잘 안 나오는 주식이죠. 좀 가벼운 주식 같은 경우가 테마로 주로 잡히면 좀 힘들고 이렇게 좀 LS 머티리얼즈나 에코프로 머티 이런 종목이 좀 강세로 나오면 괜찮은 흐름을 많이 보여줍니다. 근데 보통의 경우는 이러한 테마가 많이 잡히고 이런 테마 시즌이 좀 끝날 때쯤에는 이제 좀 약한 테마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이제 조금 더 상황이 안 좋을 수도 있겠죠. 지금 본 것처럼. 종가 매수도 마찬가지예요. 종가 매수 같은 경우는 수급이 빵빵한 시장에서 수익을 잘 내줘요. 수급이 잘 나오고 그리고 변동성이 좀 좋은 시장에서 수익이 잘 나와 줍니다. 그런 걸로 치면은 이번 11월, 12월이 그렇게 변동성이 꽤 좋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결과만 보면 종가 매수가 더 좋아 보이긴 할 텐데 저는 이렇게 봐요. 제가 지금까지 돌리면서 데이 트레이딩이 좀 컨디션이 꾸준한 편이 있고요. 종가 같은 경우는 컨디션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약간 테마가 아마 단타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데이 트레이딩은 테마가 강한 게 늘 사실 존재를 해요. 없는 날은 많이 없거든요. 좀 항상 존재하는 편인데 종가 같은 경우는 테마가 약할 때도 좀 있어요. 그리고 좀 어처구니 없는 테마가 있을 때도 있어요. 초전도체라든지. 그럴 때는 초전도체 이슈가 붙고 나서 다음날 악재가 붙으니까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도 당해요. 이 종가 매수하면 그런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번에 시공테크가 그런 경우였던 것 같아요. 시공테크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기 부산 엑스포 유치 관련해서 갑자기 급등을 해서 이제 종가 프로그램에 이제 포착이 된 거예요. 근데 두산 엑스포가 유치가 안 되니까 다음날 마이너스 18% 이렇게 손절이 되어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봤을 때 종가 매수는 가끔씩 이렇게 지뢰를 밟아요. 어쩔 수 없는 거죠. 종가 매수의 한계죠. 모든 종목이 다 호재만 있고 문제가 없이 돌아가지 않고 가끔씩 악재가 생기니까요.
근데 그런 거 감안하고도 좀 괜찮을 때가 있고 테마가 없고 좀 시장이 수급이 잘 안 들어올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성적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가 매수 같은 경우는 꾸준한 이용이 좀 필요해요. 뭐 예를 들어서 데이 트레이딩은 컨디션이 비슷하기 때문에 한 달 동안 비슷한 결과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종가 매수는 이 테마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뭐 한두 달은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처럼 뭐 12월, 11월 이럴 때는 성적이 매우 좋을 수 있고, 그래서 이런 좀 꾸준한 이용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계속적으로 나은 결과를 위해서 업데이트를 계속 할 계획이고 연구도 계속 하고 있고요. 이제 좀 문제가 되는 부분을 이제 다시 보완하고 잡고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용하신 분들께서도 이번에 결과가 계속적으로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좀 계속적으로 이용하시면서 좀 컨디션을 보고 내가 어떻게 적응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모바일 버전 많이 기다리셨죠? 이제 웹 버전이 뭐냐면 그동안은 이제 컴퓨터로만, PC로만 사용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모바일 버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핸드폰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게 시스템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텔레그램을 연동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텔레그램을 여러분이 설치를 모바일 어플에다가 텔레그램 설치를 하시고 이제 이 연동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자세한 설명 방법은 제가 안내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좀 나도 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신규 2주 동안 체험할 수 있는 게 또 가능하니까요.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댓글에다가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아무튼 뭐 처음으로 같이 시작하는 건데 저는 이미 검증이 사실 됐으니까 오픈하는 것도 있잖아요. 이제 괜찮은 건데 여러분과 했을 때 조금 더 괜찮은 결과가 있어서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꾸준하게 한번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